네, 반갑습니다. 인사이트TV 2021년 5월 10일이고요. 이번 시간에는 그 경기 민감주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경기 민감주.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이고요. 일단 잠깐 좀 요약본을 보면은 제가 제목을 경기 민감주의 반격이라고 나름대로 붙여봤습니다. 예. 경기 민감주라 하면 뭐가 있을까요? 철강, 그죠? 뭐 정유, 뭐 해운 이런 게 있겠죠. 근데 그 중에서도 특히 이번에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정유주. 정유주의 시대가 왔다. 정유주의 시간이 됐다. 정유주의 반격이 시작됐다. 이런 의미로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데, 정유에다가 좀 투자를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런 얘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대략 그 이유를 한 네 가지를 들어봤는데요. 첫 번째부터 지금 미국을 특히 중심으로 해서 유럽 이런 데서 기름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 이게 첫 번째 이유입니다. 특히 미국을 보면은요, 항공유 아시죠? 비행기에 들어가는 그 기름 항공유, 고급 기름이죠. 항공유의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3월달, 올해 3월달하고 지난달 4월달 두 달간 그 항공유 수요를 보면 전 퍼센트가 증가한 게 이게 적은 양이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일례로 다 미국의 항공사들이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그 비행기 승객들이 앉는 좌석을 보면 가운데 좌석을 다 비워놨었어요. 거기는 사람을 앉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거리두기 코로나 때문에. 근데 지금 뭐 아시겠지만 미국이 지금 코로나19 백신 관련해서 접종률이 전 세계 1등이잖아요. 거의 1등이다. 1등인가? 아, 이스라엘이 1등인가? 하여튼 뭐 1등, 2등을 다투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 가운데에다가도 이제 승객을 받고 있어요. 지금 가운데 자리에도. 그러다 보니까 이 좀 항공유 수요도 덩달아 늘어나고 승객도 늘어나고 이렇게 되죠. 이동량이 증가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동량이 증가하고 있다. 미국, 유럽 등에서. 이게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가 이제 곧 다가올 다음 달이죠. 6월부터 7월, 8월 석 달 미국의 전통적인 드라이빙 시즌입니다. 드라이빙 시즌. 지금 전문가들 예상에 의하면 올해 6월, 7월, 8월 동안에 드라이빙 시즌 동안에 미국의 이동량이 역대 최대치를 기록할 것이다. 이런 여러분들이 그 정유 관련 주식에 투자할 때 가장 보셔야 될 지표 중에 하나가 정제 마진입니다. 정제 마진. 이건 뭐냐면 그 원가, 즉 정유사 입장에서 보면 원가에 해당하는 게 뭐예요? 국제 원유 가격이잖아요. 원유를 들여오는 거니까. 그 가격 제품을 그래서 그걸 정제를 해갖고 휘발유나 등유, 경유 이런 걸 팔잖아요. 항공유 이런 거.
그 판매 가격에서 원가를 뺀, 그래서 이익을 얼마나 남기느냐, 그 마진 얘기하는 거, 정제 마진. 근데 이게 싱가포르 정제 복합 정제 마진을 조금 많이 지금 그 지표로 사용하고 있는데, 이 싱가포르의 복합 정제 마진은요, 참고로 아시아 지역 정유사들이 있지 않습니까? 아시아 지역에 있는 정유사들의 이 수준을 가늠해 볼 수 있는 가장, 가장 중요한 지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투자하실 때 싱가포르의 복합 정제 마진을 보셔야 되는데, 그 정제 마진이 지금 어떻게 되냐? 올해 1월 들어서부터 꾸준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지금 보이고 계시죠? 예, 꾸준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그래서 올해 1월 달에 정제 마진이 1.4달러였어요. 그러다 2월 달에 2.13달러, 3월 달에 1.9달러, 4월에 2.69달러 하다가 5월 10일까지인데 5월 달은 10일까지 기준이에요. 그래서 아니, 죄송해요. 5월 4일까지 3.04달러로 지금 최대치를 기록하고 있다. 예? 그래서 업계에서는 보통 복합 정제 마진이 4달러 이상은 돼야 좀 이익이 많이 남고 유지가 가능한 걸로 그렇게 보통 알려져 있거든요. 근데 이것도 요즘에 우리나라 정유사들도 그렇고 이 아시아 쪽의 정유사들이 그동안에 그 구조조정을 많이 하고 여러 가지 펀더멘탈을 키워가지고 3달러만 넘어도 이제 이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수준까지 도는 상태거든요. 근데 지금 5월 4일 기준으로 5월달 들어서 3.04달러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익이 내기 시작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참고로 크게 개선된 주요 정유사 영업이익, 여기는 지금 에스오일하고 현대오일뱅크만 지금 두 가지 회사를 예를 들어놨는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2020년 3분기만 해도 좀 힘들었어요. 2020년 4분기도 좀 힘들었다. 근데 올해 2021년 1분기 들어서 그죠? 차이가 엄청나게 커졌죠. 그래서 에스오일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이 6,292억, 현대오일뱅크가 4,128억이 됐다 지금. 예, 그래서 많이 이익도 개선이 됐다 지금 그런 상태고, 그 다음에 제가 그 정유주를 좀 올해는 정유주가 좀 갈 것이다 이렇게 보는 네 번째 이유가, 그 아까 이동량이 증가하면서 뭐 항공유 수요도 늘었다 이런 말씀 드렸잖아요. 근데 반면에 그럼 공급 쪽은 어떠냐? 공급 쪽은 올해 세계 정유 설비가 하루에 20만 배럴 감소가 예상이 되고 있다 이겁니다. 정유 설비가 하루 20만 배럴 감소 예상. 이건 공급이 다소 좀 줄 것이다 그런 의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요는 늘고 공급은 다소 좀 줄, 당연히 가격은 올라가겠죠. 그럼 정유사의 이익도 올라가고 주가도 올라갈 것이다. 그래서 이런 대략 네 가지 이유 때문에 경기 민감주를 봐라. 지금 미국은 거의 뭐 어떻게 보면 나 홀로 호황, 뭐 마치 경기가 완전히 그냥 회복이 된 것처럼 보이잖아요. 예. 거기에는 코로나19 백신 접종이 큰 역할을 했겠죠.
그래서 잠깐 좀 주가를 볼까요? 이거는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SK이노베이션 주가 차트입니다. SK이노베이션. 야, 쭉 올라갔죠? 예, 보시는 것처럼 쭉 올라갔다가 좀 조정을 받았어요. 다소 좀 하락을 했다가 121선을 터치하고 다시 상승 추세에 있어서 지금 약간 재상승을 노리고 있는 시기다. SK이노베이션. 그 다음에 에스오일을 좀 볼까요? 또 같은 정유사인 에스오일. 에스오일은 어떨까? 에스오일도 보면은 차트로 보면은 에스오일. 자, 이건 일봉 차트인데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죠? 보시는 바와 같이 계속 올라오고 있는 추세입니다. 계속 올라오고 있는. 그래서 여기를 잘하면 뚫어낼 수도 있다. 전고점을. 그죠? 그리고 아까 제가 뭐 경기 민감주에는 철강도 있다고 했는데 철강의 대표적인 게 뭐죠? 1등주가 포스코잖아요. 포스코를 또 잠깐 볼까요? 궁금한데 포스코는 어떨까? 오늘 지금 5월 10날인데 월요일인데 3.77% 상승 중에 있어요. 그래서 또 이 주가 차트를 보면은 예, 와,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네요. 지금 여기가 바닥이라고 보고 여기서부터 그냥 쭉 올라가고 있네요. 쭉 그냥 제가 보기엔 좀 뭐 조정이야 나올 수 있겠지만 중장기적으로 보면 더 갈 수 있다. 얼마든지. 41만 2,500 지금 주가가 현재, 자, 주가가 현재 지금 주가가 포스코의 주가가 41만 2,000원이거든요. 야, 이렇습니다. 그래서 경기 민감주들이 지금 대세다. 그리고 이어서 끝으로 해운주 한번 볼까요? 그 중에서도 1등주라고 할 수 있는 HMM, 옛날 현대상선이죠. 이것도 주가 차트 보면은 야, 이것도 뭐 그냥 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쭉 그냥, 예, 쭉. 그래서 지금 3.17% 상승 중이고요. 43,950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 예, 그래서 야, 이렇다. 그래서 왜 경기민감주를 제가 주목하고 경기민감주의 시대가 왔다고 하냐. 그죠? 지금 뭐 경기 회복이죠. 아직 물론 완전히 회복됐다고 우리가 단정 지을 수는 없는 상태이긴 한데, 지금 뭐 금리 인상, 뭐 제롬 파월 미 연준 의장은 당분간 금리 인상에 대한 의지는 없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근데 이제 재넷 옐런 재무장관은 금리 인상을 어쩌면 올릴 수도 있다 이런 간접적인 시그널을 시장에다 줬죠. 예, 금리 인상을 할 수도 있다 어쩌면 경기가 과열됐다 싶으면. 그래서 미국이 관건인데 제가 보기에는 뭐 틀릴 수도 있지만 올해나 아니면 내년 초쯤 되면, 내년 좀 늦어지면 내년 초쯤 되면 금리 인상을 아마 하긴 하지 않을까, 그런 이제 개인적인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금리 인상, 그래서 금리도 올라가고 이제 물가도 지금 올라가고 있죠. 물가, 인플레이션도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그렇기 때문에 경기 민감주의 시대가 왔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 중에서도 특히 정유주를 좀 보자 우리가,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 민감주의 반격이란 제목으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려봤습니다.